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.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내가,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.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안다. 여러분 위로가 되세요. 저는 이 안다는 표현에 위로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내가 안다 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하죠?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다라고 말해요. 환난을 당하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실패한 자죠. 부요한 자가 아닌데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너를 안다. 그런데 얘야, 너는 부요한 자야. 잊지 마. 꿋꿋하게 이겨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그리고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이렇게 권면하죠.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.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.